저희 나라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은 1994년 5월 19일에는 참 사람들을 마음이 아프게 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박한상이라는 애인데요. 그때 22살인가 3살 정도 먹은 애가 부모 엄마 아빠를 칼로 무참하게 살해를 한 사건이 일어났는데요. 무려 40군데를 찌르고 불을 질렀어요. 완전 범죄를. 그 아버지가 마지막 죽어가면서 그 아들의 다리를 물었는데 결국 그 상처 때문에 범인으로 잡혀서, 저희 나라에 사형제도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설교 시간에 그런 것에 대해서 논평을 하는 건 아니지만 지금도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너무 안타까운 목사님이 한번 면회를 했는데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울면서 하는 얘기가 자기가 막 마약의 영향을 받고 밤마다 환상이 보였어요. 엄마 아빠를 죽이면은 그 돈이 굉장히 부자예요. 아빠가 의사니까. LA로 유학을 보냈지만 거기서 마약을 배우고 이렇게 탕진한 아이인데, 그래서 밤마다 문을 열고 들어와서 마귀죠. 너 그냥 잠자는 부모를 없애면 그 돈이 다 내게 되는 게 아니냐. 왜 돈 걱정을 해? 이런 환청과 환상을 많이 본 거예요. 지금 저희 나라가 좀 심각한 수준에 있는데 이 젊은이들이 마약에 완전히 찌들어서 지금 200만이 넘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행복한 집, 행복한 사회, 행복한 나라를 어둡게 하는 그런 이제, 기도하실 때마다 여러분, 예수 잘 믿는 나라, 오늘 기도에도 그런 말씀하셨지만 그런 나라가 됐으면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제일 놀라운 일이 뭐냐면요, 예수 믿고 구원 얻는 거고, 여러분 지금 힘든 가운데 오셨지만 정말 귀한 결심을 하고 귀한 분들이에요. 지금까지 예수 잘 믿었으니까 이 박한상이처럼 그런데 귀신에게 속아서 예수를 떠나는 일이 없이 예수 잘 믿는 가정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저희들의 삶의 목적이기도 해요. 이 생에서.
저희 오병이어 교회 권영우 목사는 아주 친한 친구분 중에 하나인데, 제가 3일 전에 친구들 단톡에 올린 메시지를 보고 많이 기도했어요. 친구 목사님들, 우리 예수 잘 믿다가 천국에서도 같이 봐야죠. 이 의미가 뭘까? 목회자들인데, 목회하시는 목사님들인데 그 글의 의미를 저는 이해를 해요. 예, 목회하기가 얼마나 힘들고 또 예수님 따라가기가 얼마나 힘든가. 그래도 용기를 내서 잘 따라가는 의미가 아니겠는가. 여러분, 예수님 따라가는 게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에요. 특히 목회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건데, 오늘 제목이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끝까지 잘 따라가실 거죠? 포기할 사람은 지금 일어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끝까지 주님 잘 따라가는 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왜 이 친구 목사가 이런 글을 올렸는가를 잘 이해하고도 남아요. 끝까지 주님이 기뻐하는 제자가 되자는 뜻이겠죠. 왜? 탈락자도 많이 있으니까. 근데 여러분 힘드셔도 잘 따라가세요. 잘 따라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느 날 큰 대행길에 코끼리 한 마리를 데려 나왔어요. 주인이. 사람들이 이제 웅성대고 다 구경을 하고 있는데 그 주인이 그 길에서 이런 얘기를 해요. 여러분, 오늘 제가 이 데려 나온 우리 코끼리가 눈물을 흘리게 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엄청난 상을 베푸겠습니다. 사람들이 막 웃으면서 별짓을 다 하고 막 재롱도 떨어보고, 그런데 코끼리가 눈물을 흘리지 않고 꿈쩍도 안 해요. 그때 점잖게 생긴 분이 한 사람 딱 나오더니 그 코끼리 귀에 대고 뭐라고 얘기를 속삭였는데 코끼리가 눈물을 톡 흘리는 거예요. 뭐 환호성이 일어났어요. 무슨 얘기를 했는데 코끼리가 웁니까? 막 사람들이 막 궁금해서 아우성 쳤더니 이렇게 얘기했다 그래요. 예, 나와 같이 개척교회 할래?
주님의 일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또 박한상이를 그렇게 흉악범을 몰게 하는 사단의 역사, 여러분의 환경, 삶이 이렇게 만만치 않은 것이에요. 하나님의 일을 하기는 힘들지만 그러나 오늘 주께서 도우시는 성령의 역사가 있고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사람들에게 예수를 전하는 이 헌신하는 축복, 예수를 따르는 축복은 천국에 가는 거예요. 자, 오늘 침례 요한 제자 3명을 소개하면서 같이 말씀에 은혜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40절에 안드레입니다. 안드레 40절에 나오는 분인데요. 이 안드레는 베드로의 동생이에요. 침례 요한의 제자 중 한 사람이었는데 자기 형 베드로를 전도하여 놀라운 사람으로 만들지 않습니까? 주님을 쫓는 사람들은 이렇게 예수님을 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인가가족 되지 못해서 혼자 나오시는 분들의 심정을 잘 알고 있습니다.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러나 부활한 예수님이 있다고 담대하게 말하세요. 여러분에게 조롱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을 예수께 인도하는 게 매우 어렵지만은 예수님은 부활하셨다고 이렇게 말해주세요. 제가 지난주에는 시장님실에 갔어요. 그게 아무나 들락거리는 건 아니지만 제가 동료 목사님하고 커피 들고 가서 예수님이 살아계시다고 그랬더니 어떤 분이 너무 감사하다고. 예, 여러분, 이렇게 담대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살아계시다. 오늘 베드로 동생 침례 요한의 제자 중 한 사람이었는데 자기 형 베드로를 전도해서, 여러분, 베드로는 누굽니까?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사람이 됐어요. 가족 전도 힘든 일이지만 내가 담대하게 말하세요. 내가 메시아를 만났어. 메시아가 누구냐? 뭐냐? 메시아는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하늘에서 오신 하나님이신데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위해 피 흘리시고 부활하신 분이야. 그분이 21세기도 살아계시냐? 살아계시죠.
이렇게 담대하게 전하는 거예요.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를 쫓는 사람들은요, 메시아를 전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메시아를 전하는 데는 굉장한 축복이 있어요. 여러분, 올해 담대해서 특히 여러분 가족에게 나 예수님 만났어 이렇게 담대하게 말해보세요. 나 그냥 광산교회 나가 우리 목사님 뭐 그 공무원들 예배 인도하는 분이야 이런 게 아니고 내가 예수님을 만났어. 그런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만나셨죠? 우리 찬송 가운데 막 방언하는 분 계시던데 여러분 예수님 만나셨죠? 예. 지난주에도 우리 찬양 가운데 성령 받는 분도 있었어요. 지금도 여전히 주님은 살아계셔요. 메시아를 만나서 내가, 메시아가 누구냐? 메시아는 예수님이죠. 여러분, 메시아는 누구냐? 예수님이에요. 대제사장, 대선지장, 선지자, 만왕의 왕. 예, 그런 명칭을 가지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우리가 오늘 이 교회에서 섬기고 찬양한 분이 바로 만왕의 왕 예수님. 아까 친구 목사님이 얘기하듯이 그분을 섬기면 어떻게 되는데? 예, 여러분 인생 끝이 있잖아요. 예, 인생의 끝자락에서 그 만왕의 왕을 만나서 영원히 아프지도 않고 눈물도 없고 슬픔도 없는 요한계시록 22장 5절 그 주님과 같이 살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42절에 오늘 나온 분이에요. 데리고 예수께 오니 어떻게 했다 그래서 데리고 왔잖아요. 예수께서 보시고 가라사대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니라. 그리고 게바는 번역하면 뭐라 그래요? 예, 기독교의 엄청난 획을 긋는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베드로 어부였어요. 예, 안드레의 전도를 받아. 여러분, 교회에서 하도 전도 전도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그거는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 생에 있어 가장 놀라운 복이 뭐냐면요, 이 메시아를 전도하는 데 헌신하는 일이에요. 여러분, 너무 힘들게 어렵게 사시잖아요. 여러분의 얼굴 표정을 보면 많이 힘들어요. 그래도 그 있는 처소에서 나 예수 메시아를 만났어. 그럼 하나님이 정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축복하시는 역사가 일어날 거예요. 그런 광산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42절에 어부 안드레의 전도를 받아 엄청난 하나님의 전도자가 돼요. 열성 있고 활동적인 제일가는 수제자가 되는데 이 제자가 바로 안드레의 전도를 받은 거예요. 여러분 전도함으로써 목사님이 될 수도 있고 선교사님이 될 수도 있고 장로님이 될 수도 있고 평생 몸을 바쳐 일하는 권사님도 되실 수 있는 거거든요. 꼭 여러분 이달에 행복을 전하는 일이 있다면 바로 이런 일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의 특징이 있어요. 42절을 보면은 베드로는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19절을 고백을 해요. 살아계신 하나님이 당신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살아계신 여러분의 주님이십니까? 네. 베드로는 이 고백을 해요. 그 다음에 신앙의 모범이 돼. 신앙의 모범이 돼야 돼요. 그 모범 가운데 첫째가 메시아를 전하는 거예요. 예. 오늘 베드로는 신앙의 모범. 그 다음에 베드로를 얼마나 주님이 사랑하시는지 마태복음 17장 1절에서 5절에 보면, 야, 그 변화산에서 천국 사람들을 만나요. 천국이 있습니까? 이 17장을 보시면은요, 하나님 나라에 간 사람들이 오셨어요. 누가 왔습니까? 아, 이런 분들이, 그분들이 누굽니까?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사람들을 체험하는 여러분, 우리들 가운데도 이러한 체험으로 목을 내놓고 메시아를 증거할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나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젊은이들도 그런 이상을 보고 아까 박한성이처럼 그런 귀신들에게 속지 말고 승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신앙 고백의 1인자, 신앙의 모범, 그리고 변화산의 체험, 이런 엄청난 제자가 어떻게 만들어지냐면 안드레의 전도예요. 나 메시아를 만났어. 나 예수님을 만났어. 예, 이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교회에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러한 주님을 만난 사람들이 있으면 교회의 부흥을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예, 주님께서 하시니까요. 오늘 아침에 정말 예수님이 계신 건가? 그런데 나의 이 답답한 환경을 왜 안 풀어주시는 거야? 나의 이 아픔을 왜 해결하지 않으실까? 이런 분들, 이 말씀을 들으면서 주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하면 주께서 함께 하신 은혜의 역사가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네. 그 다음에 43절에 보면요, 오늘 읽어드린 본문 43절에 보면 여기 누가 나오냐면 빌립이라는 사람이 나와요. 이 어마어마한 하나님의 사람이 나타나죠. 예, 이분은 벳새다 출신이에요. 베드로와 시몬과 같이 하나님의 나라의 사람이 되는 거죠. 이 사람은 누구를 주께로 인도하냐면요, 오늘 본문에 나다니엘을 주님께 인도해요. 야, 가서 나다니엘에게 말해요. 나 메시아 만났어. 그랬더니 나다니엘 뭐라 그래요? 야, 나사렛에서 무슨 그런 선한 나오겠느냐. 그런데 예수님께로 데려왔더니 예수님이 이름도 알고 환경도 다 알아. 그때 무릎을 꿇고, 아, 주님이 정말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고 막 고백을 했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벳새다 출신 베드로와 시몬을 전도한 사람인데 나다니엘을 주님께 인도해요. 원래 나다니엘은 굉장히 의심이 많은 사람이에요. 그런데 주님께 데려와서 오늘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이 됐어요. 여러분, 오늘 사단이가 주는 의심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라지고 여러분 마음속에 아, 주님이 정말 살아계시네. 아, 예수 잘 믿어야 되겠어. 그런 거룩한 감동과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오늘 아침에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오늘 많이 방황하면서 어떻게 인생을 살아야 될까 그렇게 낭망하면서 사시다 오신 분이 계시다면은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새로운 결심과 거룩한 하나님의 감동이 꼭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43절에 빌립에게 나를 쫓으라. 제일 잘한 것 같아요. 여러분, 누구를 쫓아야 제일 잘하는 것 같습니까? 오늘 주님을 따르는 사람인데 여러분 생애와 제 생애에 있어서 누구를 따라야 제일 잘한 걸까요? 매사추세츠 존 하버드가 만든 대학, 하버드 대학, 1636년에 세워서 전 세계에 영향을 끼친 하버드 대학, 대통령 8명을 배출했고 세계 경제인, 과학자, 정치인, 어마어마한 상원의원들을 배출한 이 학교의 교장님이 최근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21세기에 사는 나는 많은 사람들이 노래할 노래가 없다. 부를 만한 노래가 없다. 따라야 될 만한 지도자가 없다는 얘기를 했는데 그가 그 총장이 덧붙이기를, 그러나 나는 지금도 여전히 예수님을 따르고 싶다. 여러분, 이 시대에 부를 만한 노래가 무엇입니까? 저 푸른 초원에 내 나이가 어때서? 예, 여러분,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예, 지금도 부를 만한 노래가 있다면 찬송이에요. 아예, 우리 복지관 행사하는데 한 500명 오셔가지고 난리를 치시는데 거기 이제 몇 분이 나와서 노래를 하는데 난리 났어요. 무슨 노래인가 봤더니 내 나이가 어때서 아주 그냥 할머니들이 완전히 반 미쳤어 그냥. 어? 여러분, 그것도 괜찮아요. 건강을 위해서. 그러나 정말 진실로 불러야만 하는 노래가 어디 있습니까? 찬송이에요. 따를 만한 지도자? 예, 우리 대통령도 잘하고 계시지만 저는 뭐 그분 따를 만한 분은 아니고, 예, 우리 미국 대통령 차분하게 잘하시지만 그분을 뭐 따를 만한 분이 아니에요. 지금도 하버드 대학의 총장이 얘기한 것처럼 지금도 따를 만한 분이 있다면 예수님. 예, 빌립에게 43절에 예, 따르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자, 이 말씀을 오늘 들으면서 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각오가 있어야 돼요. 여러분, 거룩한 하나님의 감동과 이 메시지를 통해서 여러분 마음에 새로운 결심, 각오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파스칼이 그의 저서 미래를 향한 꿈에서 사람들이 제일 아름다운 결심을 해야 될 게 예수를 따르는 거라고 그랬어요.
파스칼의 말을 빌리지 않더라도 오늘 여러분 제 말씀을 들으면서 오늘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심하셨는데 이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결심 세 가지가 꼭 필요합니다. 박한상이를 죽인 귀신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이 거룩한 말씀을 들을 때는 감동적이지만 이 창문을, 문을 열고 나가는 순간 세상에는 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많은 환경과 사단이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주님을 따르는 이 사람들에게 각오가 있어야 돼요. 그 세 가지 각오가 있어야 되는데 하나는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면 안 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9장 62절이죠. 쟁기 뭔지 아세요? 여기 젊은 어린 학생들은 쟁기가 뭐지? 머리 따는 건가? 예, 밭 가는 거예요. 그걸 가는 사람이 뒤를 돌아보면 일이 완성이 안 되는 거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너 나를 따르고 결심했으면 쟁기에 비유를 하면서 뒤를 돌아보지 마라. 뒤돌아서지 않겠네. 이 순교하면서 부르는, 예, 주님을 위해 살기로 결심했네. 오늘 이 찬송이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 이번 달에 그만둘 사람이 나왔는 것 같은데 이제 그 예수 그만 믿어야겠다 힘들어서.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지 마라. 또 하나는 뭐냐면요, 아무리 소중한 것이 있더라도 어머니, 아버지 오늘 뭐 성경 말씀에 공경하는 건 너무 좋죠. 그러나 여러분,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하나님을 공경하는 거예요. 틀림없는 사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공경하는 사람들은 부모님도 잘 섬겨요. 하나님 잘 믿고 헌금 잘하고 헌신 잘하는 사람이 부모님 가서 때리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오늘 이 주님을 따르는 각오는 어떤 거냐면 쟁기를 보고 뒤를 돌아보지 않고, 그리고 아무리 중요한 것이 있더라도 먼저 주님을 섬기는 일이에요. 또 하나는 뭐냐면 누가복음 17장에 롯의 처를 말씀하셨어요. 롯의 처 누군지 아시죠? 창세기 19장 25절에 나오는 롯의 처. 예, 그것은 하나님을 따르는 사람이 이제 뒤를 더 보고 하면은 그렇게 멸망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룩한 성령의 역사로 여러분을 전진, 또 전진, 전진하게 하시는 은혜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끝으로 잘못된 신앙도 있어요. 신앙도 많이 있어요, 종류가. 그러나 잘못된 신앙이 있어요.
이런 잘못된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오늘 이야기하는 신천지나 그 다음에 이런 하나님의 교회나 이런 데 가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런 하나님 모르는 사람들 데려간 사람 없어요. 다 교회에서 데려가는 거예요. 얼마나 슬프고 눈물이 나는 일입니까? 저희 교회에서 성경 공부 한 시간만 들어도 그런 짓은 안 할 거예요. 그거 왜 그러냐면 잘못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떠나가는 건데, 예수를 모르고 따르는 사람들, 이적만 보려고 하는 사람들, 욕망을 위하여 가룟 유다처럼. 여러분, 가룟 유다가 왜 예수님에게 온지 알아요? 정말 슬픈 일이에요. 가룟 유다의 아버지가 독립운동가예요. 인디펜던트 피플. 그러니까 독립운동가면 뭐가 필요하냐면, the people power. 사람, 이 정치인들이 제일 신경을 쓰는 게 뭐예요? 사람들 군중이잖아요. 그래서 아, 예수님이 사람을 많이 몰고 다니네. 거기 가면은 우리 아버지 독립운동에 도움이 되겠어. 이 정치적인 생각으로. 그러니까 잘못된 생각으로 교회에 오면 인생 망치는 거예요. 구경꾼, 예배의 구경꾼, 교회 구경 삼아 다니는 분들. 자, 오늘 말씀 마치는데요. 여러분, 그냥 예수님을 따르는 게 아니에요. 아까 코끼리가 왜 울었다고 했죠? 개척교회 하자고. <laughs> 여러분, 개척교회 하시는 목사님들 얼마나 훌륭해요. 정말 난 너무 훌륭한 것 같아. 우리 교회가 좀 부흥이 많이 돼서 정말 그런 사람들 아픔을 좀 같이 해줬으면 너무 좋겠어요. 너무 힘든데 저는 그분들이 너무 존경스러워요. 여러분, 주님을 따르는 거는 개척교회만 힘든 게 아니고 우리 평신도들도, 내가 우리 섬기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보면서 내가 양심껏 내가 평신도면 저렇게 주님을 섬길 수 있을까? 그래서 양심의 가책을 받을 때가 많아요. 내가 평신도라면 저렇게 교회와 주의 종들을 섬길 수 있을까? 그런데 그냥 개척교회하고 그냥 섬기는 게 아니, 섬기기만 하라는 게 아니고 축복이 있어요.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축복이 있어요. 면류관이 예비되어 있고요. 제일 놀라운 사실이 뭐냐면 사죄의 은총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고 사죄의 은총, 죄사함 받는 은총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축복. 제일 놀라운 게 뭐냐면요, 영생을 얻는 축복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주님을 따르기로 결심했어요. 이런 거룩한 하나님의 감동으로 결심을 한 성도 여러분, 앞날에 좋은 축복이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통성으로 몇 분간만 기도하겠습니다.